끝에 안 맞고 이제 반동 좌우 반동을 줬다가 여기 위에 맞춰 내려가야 돼. 발이, 발이 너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또 떨어져서 요거를 요거 신경 써야 돼. 이렇게 피, 발 피고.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공이 바운드 돼가지고 공이 팡 튀어나가게끔. 다리가 이렇게 안 올라가고 좀 내려주고. 내 다리, 다리가 위로 지나간다. 위로, 위, 공의 위를 지나간다. 그렇지, 공의 위를 지나간다. 공을 스치고 지나간다 느낌으로 위에, 위에를 스치고 지나간다. 공의 위에를 스치고 지나간다. 위에를 지금 발목이 구부러져 버리잖아 이래가지고. 그렇지, 방금 좋았어. 그렇지. 그 스윙으로 좀 더 위에를 마시는 거야 아까처럼. 그 스윙으로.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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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찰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상대방 수비가 그래야지 쫀다고. 이걸, 이걸 못 차면 안 돼. 이걸 차야 돼. 그렇지. 현역 애들 이기려면 이걸 차, 이걸 차야 돼. 그렇지. 어, 좋았어. 살짝 무릎이 굽혔다가 펴진다는 느낌으로. 딱 무릎이 굽혔다가 펴진다는 느낌으로 킥, 빵. 이게 몸이 먼저 움직이면 안 돼. 킥, 어, 킥하고 몸이 움직이면 안 돼. 어. 차고 난 다음에 움직여야 돼. 몸을 찰 때까지 움직이면 안 돼. 고정해놔야 돼, 몸을. 고정. 빵.
그렇지, 방금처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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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공을 눌러준다는 느낌. 눌러준다. 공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공을 눌러준다. 눌러준다. 그렇지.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눌러준다. 눌러준다. 그렇지. 괜찮아.
눌러준다.
눌러주는 느낌으로. 눌러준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지금 좋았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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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방금 좋았어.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아.